했으니까 이제 제2강은 국어의 오늘이래요. 오늘날 세계 속 한국어의 위상이 어떤지 살펴볼게요. 그래프를 봅시다. 무슨 말 하고 싶어? 한국어 능력시험 지원자 수 및 세종학당 수가 뭐라고? 늘어나고 있다고. 한국어 배우려는 사람들 숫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한국어 능력시험 지원자 수 및 세종학당 학생 수의 추이를 나타낸 겁니다. 한국어 능력시험이란 한국어를 모국어로 하지 않는 재외동포나 외국인의 한국어 사용 능력을 평가하기 위한 시험입니다. 뭐 시험 뜻 알려줬으니까 쓱 밑줄. 세종학당은 해외에 있는 한국어 교육기관으로 한국어와 한국문화 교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 한국어 능력시험 지원자 수와 세종학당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한국어를 배우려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이유는 우리나라의 위상과 역할이 커지고 정치, 경제, 문화적으로 한국을 이해할 필요가 높아졌기 때문이죠. 더하기 BTS지. 왜 활동 이제 안 한다고 그러지? 너무 속상한데. 난 진 좋은데 군대 가야지 뭐. 그 덕분에 한국어의 국제적인 위상이 높아집니다. 자랑스럽죠? 밑에 거 읽을 필요도 없어. 뭐 어려워야 이 내용을 또 읽지. 한국어가 한민족만의 언어가 아닌 세계인의 언어로 주목받으면서 그 위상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세계인의 언어 위상이 높아지고 있다. 한국어를 모국어로 하는 우리는 함부로 사용해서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다음 자료를 볼까요? 대기. 오른쪽에 한국어의 위상과 관련된 시험, 한국어의 교육기관, 한국어 능력시험 세종학당 패스. 한국어의 위상이 높아지고 있다. 패스. 9번. 해외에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기관을 쓰세요. 어디에서 한글 가르쳐요? 세종학당. OX 봅시다. 한국어 능력시험 지원자 수가 줄어들고 있다? 늘고 있는디요. 한국어를 배우려는 외국인들이 늘어나고 있어. 이유는 국제사회에서의 우리나라의 위상이 그만큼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아우. 다음 페이지. 우린데 이 좋은 한국어를 우리가 막 쓰고 있나 봐요. 외래어와 외국어를 과도하게 사용합니다. 밑줄.
가상 공간에서 언어를 잘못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니크한 디자인과 비비드한 컬러가 돋보이는 이 상품은 이미 많은 셀럽들이 초이스한 핫 아이템입니다. 이게 확실히 패션 업계가 심한 것 같다. 그죠? 어디? 집. 안 나와? 짐 go go. 얼른 와. 가상 공간에서의 언어를 잘못 사용한 예. 근데 가상, 이렇게 문자에서도 막 맞춤법 쓰고 그러면, 이제 저는 직업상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낼 때 이렇게 오타 없이 하려고 하기는 하고, 맞춤법 띄어쓰기 좀 신경 쓰는 편이긴 한데, 좀 너무 그렇지 않나? 문자 메시지의 가장 큰 장점이 뭔데? 즉각성, 신속성인데. 외래어나 외국어를 불필요하게 많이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규범에 맞지 않는 표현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왜냐고요? 의사소통을 방해하니까요. 기분 나빠질 수도 있으니까요. 국어의 발전을 가로막으니까요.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외국어 불필요한 외래어 자제하고 고유어 순화어를 사용합시다. 가상 공간에서도 언어 규범에 맞는 표현을 사용합시다. 정말 교과서적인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참 좋은 얘기입니다. 부적절한 언어 표현 사용 방법, 뭐 또 읽을 필요 있나? 패스! 모든 언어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변합니다. 언어의 역사성. 국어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변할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그 미래를 결정하는 건 중요합니다. 국어의 아름다운 미래를 위해 자신이 국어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생각해보고 국어 사랑 태도를 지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됐나요? 요즘 뭐 잠깐 하는 내용이 있는데 무슨 어린이 대신에 뭐 골린이, 등린이, 헬린이 뭐 이런 표현 쓰지 말아요 라고 하는데 나는 그건 좀 너무 오버 아닌가? 이로 생각해요. 어린이 비하해서 난 쓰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초보라는 뜻이. 할 말 많아. 참는 거예요. 수다 떠는 걸 좋아하는 내가 말을 참고 있다니 엄청나네요. 옆에 OX만 볼게요. 가상 공간에서는 원활한 의사소통을 위해 규범에 맞지 않는 표현을 써야 한다. 너무했다, 야, 넌. 국어를 사랑하며 국어의 발전에 기여하는 태도가 국어의 아름다운 미래를 결정한다. 국어의 발전을 위해 외래어나 외국어 대신에 뭐 쓰면 돼요? 우리말 쓰면 되지. 고유어. 외국에서 온 말이지만 우리말로 바꾼 거, 순화어. 이런 거 써주시면 되겠죠. 괜찮나요? 일단 정치.